안녕하세요. 직업상담사 김인숙입니다. 이번엔 ESFP 의사소통이에요. 여기는 성격대로 당연히 의사소통을 하는데, 배려하는 출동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 어, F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배려하겠죠. 행동하며 적응함. 여기 이제 재밌게 해놓은 게 간단해요 <laughs> 라고 되어 있는데, 예. 이들의 의사소통의 강점에서는 요게 제일 아마 이들의 대표적인 얘기일 거예요. 친근감 있고 사교성이 풍부하고 또 재치가 있고 긍정적이며 음, 에너지가 넘치고 협조를 잘하며 역동적이다. 예, 이게 대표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친근감 있고 사교성이 풍부하고 재치 있어요. 굉장히 여기는 재치를 많이 갖고 있는 팀들이에요. 어떤 때는 보면 와, 개그를 하나 할 정도로 에너지가 넘치고 협조 굉장히 잘하고 역동적이고, 예. 그리고 친절하고 배려심이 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한테 신속히 도와주는 사람들. 남의 감정을 제일 빨리 읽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관찰력이 있고 사람들의 필요와 감정을 잘 맞춰주며 관계 형성을 잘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들의 감정 돌아가는 걸 제일 빨리 읽어요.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현실적인 조치를 취하는 문제 해결사예요. 또 근심과 걱정이 없어 보이고 쾌활하고 매 순간 낙천적인 태도로 살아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입에 뭘 달고 있느냐, ESFP들은 재미, 재미, 재미를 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ESFP들한테는 항상 재미가 똑 떨어지면 안 되니까, 예, 그거를 신경 쓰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의사소통의 강점에 이들의 성격 유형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절하고 사교성 있고 사교성이 풍부하고 긍정적이고 그리고 위트가 있고, 예, 거의 개그 수준이에요. 어떤 때는. 그리고 대단히 역동적이고 낙천적입니다. 예, 그렇게 의사소통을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첫눈에 보이는 특징은 태평스럽고 너그러우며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들한테 편하게 대한다. 또 사람들에게 현실적인 욕구를 잘 파악하고 그것에 관심을 가지며 잘 맞춰줘요. 현실적으로 문제를 하기 위해 실험적인 요소들을 고려하고 상식을 사용한다. 매우 사교적이고 활동적이고 모임을 즐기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발전시켜요.
사람들의 욕구를 충족시켜 주는 데 있어서 규율이나 절차에 얽매이지 않고 유연성을 잘 발휘합니다. 왜 그러냐? FP니까. 예. 사람 감정 읽고 P를 쓰니까 유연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형적인 의사소통은 어떠냐? 사람들의 관심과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ESFP들하고 얘기를 하면 진짜 재미있고 즐겁고, 예, 막, 그러니까 활력이 좀 넘쳐요. 이들이야말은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다가 지금 현재 재밌어야 돼요. 예, 그래서 대화를 즐기며 최근의 토픽이라면 언제 주제이든지 쉽게 그 이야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집단의 소속이나 사람들을 집단에 소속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런 에너지를 쏟아요. 그래서 그 소속이 되어 있는 느낌을 느끼게끔 의사소통을 합니다. 자기 표현 방식은 웃고 즐기기를 원하며 기분 전환하기 위한 모임이나 오락을 좋아해요. 협상, 협력과 협상, 절충을 통해서 사람들의 합의점에 도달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또 다른 사람들을 일어나게 하여 움직이게 만들며 말보다는 행동을 먼저 한다. 행동적이에요. 제가 ESFP 성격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예, 걸어갈 때도 그냥 걷지 않고 뭐 행동으로 춤을 추거나 뭘 하거나 사진도 똑같은 표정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도 그 재밌게 얘기를 하고, 예. 그래서 함께하는 활동과 경험 속에서 강한 유대감을 느끼기 때문에 이것에 많은 가치를 부여합니다. 또 쉽게 대화 참여한다. 하지만 사교적인 활동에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는 편에 속해요. 예. 그러니까 대화 속에는 쉽게 들어와요. 피드백을 주고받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거나 굉장히 칭찬을 잘하는 팀들이에요. 선물이나 도움을 제공하는 등 실질적인 보상으로 감사를 표현한다. 또 비판을 개인적인 문제로 받아들일 수 있다. 그래서 비판적으로는 조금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대화가 지나치게 논리적이나 비판적이면 피하려고 한다. 예, 상처를 받기 때문에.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는 지지해주는 편이다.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매우 힘들어요, 이들은. 피드백을 주고받을 때는. 예. 그래서 대인관계에서는 감정적인 단순한 문제를 집어내는 것에 능숙하고요. 또 사람들을 평등하게 보며 다양하고 수용하고 가치 있게 여긴다. 예, 다양성을 수용하고 행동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의 실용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으로 도와줍니다. 관대하고 매력적이며 쉽게 다른 사람과 관계를 발전시키고 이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요. 그러니까 아마 성격 유형 중에 제일 잘 지낼 거예요. 직접적인 행동으로 즉시 해결할 수 없는 갈등은 다루기를 힘들어 합니다. 그러니까 갈등을 제일 많이 싫어하고 되도록이면 갈등 구조는 피하려고 하는 팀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들하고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려면 즐겁고 열정적이며 긍정적으로 전해주고 격려한다. 이게 틀렸네요. 단어가. 또 현 시점에서 실용적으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준다. 대화의 장을 만들어 대화하고 웃고 즐겨라. 또 색깔이나 감정, 냄새, 미각과 같은 감각들을 사용하라. 예, 그런데 굉장히 민감합니다. 활동하는 것에 집중하라. 회의는 짧게 하고 요점을 명확하게 하라. 협상하고 협조할 기회들을 제공해라. ESFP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예, 갈등 구조예요. 따지는 거. 왜 그러냐? F를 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들하고 얘기를 하거나 의사소통을 할 때는 여기 간단해요 하는 게, <laughs> 예, 간단하게 끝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예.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얘기했잖아. 회의는 짧게 하고 요점을 명확하게 하라. 그러니까 길게 늘어지면 본인들이 논리가 없어서 얘기는 길게 하는데 상대편이 길게 얘기하면 딴청을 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대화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좀 싫어해요. 그래서 되게 재밌는 친구들이고, 예, 남의 그거를 읽어주고 감정을 제일 빨리 읽는 친구들인데 항상 이 친구들하고 의사소통을 하면 즐겁고 재밌어요. 아, 근데 이제 길어지거나 이러면 조금 싫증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점 명확하게 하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